Keep on having one fine day I gotta be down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Keep on learning, learning from my home. One fine day I gotta be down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aby you. Everybody talking about me. It make me feel your body. Everyone know me. It make me feel yourself. Keep on learning, keep on learning, keep on having. One fine day I gotta be the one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Keep on learning, learning from my home. One fine day I gotta be the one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aby you. Everybody talking about me. It make me feel your body. Everyone know me. It make me feel yourself. Keep on learning, keep on having. One fine day I gotta be the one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Two.
자, 인사! <laughs> 쿵짝, 쿵짝. 자, 후진 어깨걸이 응용 동작입니다. 자, 한 손 후진해서 하나, 둘, 셋, 넷. 자, 여자 사박. 하나, 둘, 셋, 넷. 자, 기존 후진 어깨걸이에서는, 자, 그냥 앞으로 갔다 그냥 일 번 해줘 보세요. 기존 후, 후진 어깨걸이. 자, 그냥 손을 들어서 이렇게 돌리셨죠? 자, 이제 요거를 조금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머리에서 어깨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머리에서 어깨가 아니고 어깨에서 어깨입니다. 자, 다시. 자, 다시 한번. 자, 이러면서 한번 웃는 거죠. 자, 후진 어깨걸이. 자, 어깨에서 어깨로. 하나, 셋, 넷, 다섯. 자, 사박, 커트.
자, 사박 커트를 치시는데, 자, 후진 어깨걸이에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스톱! 자, 이 상태에서, 자, 남자가 여자를 세게, 세게 잡아당기면서, 세게, 세게 해보세요. 당기면 여자가 어떻게 돌죠? 자, 원래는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더 돌으려고 해요. 자, 더 돌을 때 여자를 막아서 거꾸로 커트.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한번. 자, 후진 어깨걸이. 하나, 둘, 셋. 자, 어깨에서 어깨로. 자, 쭉 밀어넣고 커트. 하나, 둘, 셋. 자, 손은 악수손이고요. 자, 뒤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자, 어깨로 가속도 붙여서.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자, 커트 동작은 남자가 좀 힘이 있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자 힘이 아니라 누구 힘으로? 남자 힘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한번. 자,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한 번 더. 자, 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나영쌤 제가 마음에 드나 봐요. 어, 그죠? 저를 예쁘게 쳐다보잖아요? 자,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 한 번 더. 자, 후진 어깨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기본 후진 어깨걸이에서의 응용 동작입니다. 자, 우리가 기존의 후진 어깨걸이를 이제 그냥 무난하게 그냥 뒤로 여섯 걸음 갔다 앞으로 여섯 걸음 항상 가죠. 자, 그럼 나영쌤이 기본 후진 어깨걸이 한번 해주세요. 자, 쿵짝, 쿵짝, 시작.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걸어서 다시 앞으로 내보내는 이제 매번 요렇게 하는 단순한 동작을, 자, 우리가, 자, 여기다 이제 응용 동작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시작. 쿵짝, 쿵짝, 시작. 하나, 둘, 셋. 악수손 잡으시고, 자, 어깨에다 걸었어요. 자, 스톱. 자, 이제부터는, 자, 어깨에서 어깨로 손이 들어가는데, 여섯 박자에 들어갈 거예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 상태에서, 자, 나영쌤이 잡은 이 지한쌤 손을, 자, 세게 잡아당기면, 좀 강하게 잡아당기면 여자가 어떻게 도냐? 자, 한 바퀴를 돌 거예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이때, 자, 이렇게 남자가 여자 손을 딱 막으신 상태에서 다시 역으로 커트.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고 옆쪽으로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자, 시작. 쿵짝 쿵짝 하나 둘 셋. 자, 후진 어깨걸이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어깨에다 걸어주세요. 다섯 여섯 사박으로 커트 하나 둘 셋 넷. 자, 한 번 더. 자, 이제 이 커트가 굉장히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여자의 커트는 본인의 중심을 굉장히 잘 잡아야 되는데, 이제 우리 여기 수습 아직 강사님이시라 약간 휘청휘청하죠. 자, 그래도 이제 왜냐 우리가 너무 잘하는 분들만 잡고 하면 뭐 잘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다 리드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어떻게 우리가 리드를 하는지 이제 점점 많이 발전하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시작. 쿵짝 쿵짝 시작. 하나 둘 셋. 자, 뒤로 데려가시고 하나 둘 셋. 자, 가서 어깨에서 어깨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커트 치고 역으로 커트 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좀 이해가 되시? 손의 리드는 이제 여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하고 어깨 걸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자, 그대로 손을 잡으신 상태에서 쭉쭉쭉쭉 여자 쪽으로 밀어요. 자, 이렇게 밀어서 보시면, 자, 제가 여러분 있는 데서 잘 안 보이시죠? 자, 근데 자, 제가 잘 보이면 지한쌤 목에 팔이 이렇게 걸쳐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동작들을 하실 땐 항상 자, 여자와 같은 위치에 쓰던지 아니면 여자보다 약간 앞쪽에 쓰셔야 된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자, 이 등 뒤에 있는 손, 자, 이쪽에 한번 돌아보세요. 자, 제 손이 니은자가 되어 있죠. 자, 이 손을 자, 그대로 자, 이쪽으로 오세요. 다시. 자, 이렇게 되시면 자, 요 손을 세게 잡아당기면, 강하게 잡아당기면 여자가 한 바퀴를 돌아요. 자, 그대로 앞으로 한 바퀴를 돈 여자를 탁 막아서 자, 여기서 다시 역으로, 역회전으로 돌리시면서 남자는 옆쪽으로 빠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제 위치를 다시 잡아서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쿵짝, 쿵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후진 어깨걸이를 하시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방향을 한 번만 다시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잡아주세요. 아니요. 이렇게. 자, 팔이 좀 보이게. 자, 시작. 쿵짝, 쿵짝, 시작. 하나, 둘, 셋. 자, 후진 어깨걸이. 하나, 둘, 셋. 어깨에다가 어깨에서 어깨로 걸어주고, 하나, 둘, 막아주고, 하나, 둘, 셋, 넷. 자, 이쪽 방향에서 한 번 더요. 자, 이게 이제 일자다 보니까 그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 팔이 한쪽씩 가려지니까 제가 사방에서 한번 보여드린 거거든요. 자, 쿵짝, 쿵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어깨에서 자, 그대로 어깨로 다시 들어가시고 당겨서 커트, 다시 역회전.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이쪽에서.
자, 제가 남자 손의 리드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쿵짝, 쿵짝, 시작. 하나, 둘, 셋, 넷. 후진. 뒤로 데리고 오셔서, 자, 어깨에서 어깨로, 자, 쏙. 자, 그럼 저랑 나영쌤 손의 모양이 똑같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오른손을 내 몸쪽으로 강하게 당기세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면 여자가 딱 잡혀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내 손바닥 쪽으로 밖으로 돌리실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요렇게 하시면 남자 손의 리드입니다. 자, 한 번 더. 자, 시작. 쿵짝, 쿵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막아주고 다시 한번 거꾸로. 어. 자, 그러면 이게 몇 박 몇 박이죠? 자, 지한쌤 대답. 몇 박 몇 박 하셨어요?
육 박, 사 박, 사 박.
그쵸? 육 박, 사 박, 사 박. 그럼 몇 박이죠, 총? 여섯 박, 사 박, 사 박. 자, 더하기 몇 박? 그렇죠. 열네 박짜리 동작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여섯 박 기본 리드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사 박 커트를 두 번을 치시면 되는 동작입니다. 자, 이제 제가 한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하는 게 이제 오늘 커트였죠. 네. 뒤에 커트 동작이 들어갈 때 여러분들은 커트가 어떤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이제 우리가 이렇게 공을 딱 받을 때, 자, 저기서 누가 이제 공을 딱 던지는데 공을 받을 때 어떻게 받죠? 제자리에서 탁 받지 않죠? 약간 뒤로 물러나면서 받죠? 자, 그리고 우리가 공을 던질 때 벽에다 공을 던지면, 자, 이 공이 만약에 벽에 찰흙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공을 딱 던졌을 때 이 공이 그 찰흙에 살짝 들어가는 느낌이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커트가 만약에 저한테 커트를 쳤을 때 시작, 쿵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고, 자, 이렇게 나영쌤처럼 저를 탁 받아주는 느낌이 있으면서 요만큼의 간격. 자, 제가 돌 때, 자, 이 상태 저를 돌려보세요. 자, 여기서 탁 받는 게 아니고, 자, 제가 가는 힘을 이용을 해서 탁 받아서 멈추게 해주고 약간의 탄력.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을 할 때는 약간 스프링 같은 느낌이라고 해요. 그죠? 약간의 스프링같처럼 저를 탁 받았다가 얘를 튕기는 느낌으로 돌려주시면 이 커트의 느낌이 굉장히 좋은데, 이제 남자분들은 대부분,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남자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바로 돌리시려고 그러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자 몸의 힘을 멈춰주고 그 힘이 멈춘 상태에서 다시 컷 반대쪽으로 돌리셔야 되는.
채 멈추지도 않은 여자의 힘을 바로 받으니까 여자분들이 굉장히 불편하죠. 자, 그리고, 어, 그쵸. 여자가 중심을 좀 못 잡는 이유도 그것에 한 가지가 있고요. 또 남자분들 역시 너무 동작이 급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런 커트 동작들 가르치면 오셔갖고 하신 얘기가, 아니 선생님 저는 맨날 사람들이 너무 빠르대요, 급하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이 손에서 나오는 커트의 느낌, 조금만 여자애가 힘을 제어할 때까지, 여자가 중심을 잡을 때까지 조금만 한번 기다려 보세요. 자, 그러면 훨씬 더 커트가 느낌이 좋아지고요. 이 커트는 자, 손과 손이 만날 때 이렇게 정면이 아니고, 자, 이렇게 박수 치듯이 아니고, 자, 한쪽에서 약간은 어떤 느낌? 받아주는 느낌을 받고 돌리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커트의 진짜 제대로 된 느낌을 잡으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제가 여자 스텝을 하면서 이제 여자에 대한 설명을 하면, 자, 여자분들이 커트가 좀 어렵죠. 그러니까 여자 춤에서, 글쎄, 여자가 지루박을 잘 춘다는 그 마지막 가정하에는 커트 동작에서 힘의 제어를 본인 스스로 잘하면 그 여자분은 지루박을 굉장히 잘 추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럼 제가 한번 여자 걸 해봐 드릴게요. 쿵짝, 쿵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스톱. 자, 하시면, 자, 여자 역시 자기 힘을 본인이 딱 제어하고 쓰셔야 되는데, 대부분들이 여기 돌려줘 보세요. 이렇게 휘청해버리면 남자분들이 여자를 컨트롤할 수가 없죠. 그래서 여자도 자기 몸의 힘을 본인이 제어를 하실 수가 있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자분이 제어를 못하면 누가 해줘야죠?
남자,
그죠? 남자가 일정 부분 좀 강하게 딱 잡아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역회전을 하시는데, 저는 이제 커트나 역회전 같은 경우는 좀 강하게 하라 그래요. 왜냐면 여자가 오른쪽으로 돌, 왼, 아, 지금 이건 왼쪽이죠. 자, 왼쪽으로 돌던 회전을 다시 돌려주세요. 자, 오른쪽으로 돌게 만드시려면 여자 스스로 돌기는 굉장히 불편해요. 자, 여자의 회전을 누가 끊어놨죠?
남자,
그죠? 남자가 끊어놨는데 끊어놓고 멈춰서 혼자 도세요. 자, 그러면 여자분들이 굉장히 불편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커트는 제가 생각할 때는 남자의 힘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이 편하려면 남자분들이 좀 딱 잡아서 돌려주시면 편하겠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자, 쿵짝, 쿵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자, 여섯 박. 하나, 둘, 셋, 넷, 사박. 하나, 딱 했으면, 그렇죠. 이렇게 거꾸로 돌리실 때 남자가 이렇게 강하게 해주시면 여자가 굉장히 편합니다.
자, 이제 오늘 한 스텝은 후진 어깨걸이의 응용입니다. 그래서 정말 단순한 후진 어깨걸이를 그냥 매번 똑같이 쓰지 마시고 이렇게 뒤에 모양을 조금 다르게 하고 또 중간에다가 커트도 넣으면 어, 커트는 여자가 재밌죠. 네. 자, 근데 이제 남자도 재밌어요. 우리가 그 낚시를 할 때 이 손맛, 자, 그런 손맛을 이런 춤에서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잘 배워보셔서 재미있는 후진 어깨걸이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죠. 날씨 좋을 때 나들이도 많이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강사 최윤아 감사합니다.
박나영입니다.